핵심 요약, 수족관 관리. 환수는 일주일에 한 번 10에서 20% 하루 받아둔 수돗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끼와 달팽이 같은 생물이 수족관에 생기지 않게 예방해야 됩니다. 수족관 전체 물갈이는 6개월에 한 번 정도가 적당하며 수족관 물 50%는 다시 사용합니다. 물고기 관리. 사료는 물고기 성장 및 생존과 수질에 큰 영향을 줍니다. 질병은 예방이 중요하고 질병에 걸린 물고기를 구별해서 구입해야 됩니다. 수족관 관리와 물고기 관리의 처음과 끝은 환수입니다. 환수를 대신해 줄 수 있는 것은 여과기뿐입니다. 깨끗한 수족관에 건강한 물고기를 기르며 물멍을 하는 것이 진정한 힐링입니다. 수족관 관리. 수족관은 수온과 수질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수온을 유지하기 위해 수족관에 알맞은 히터를 설치하고 키우는 물고기에 맞는 온도를 만들어줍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22에서 26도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수질의 경우 pH도 중요하지만 물속에 녹아있는 암모니아, 아질산, 질산염 농도 또한 수질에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이를 측정하는 방법은 시험지나 기계를 구입해야 되므로 초보자에게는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환수가 필요합니다. 수족관에 오래되고 오염된 물을 빼주고 새 물을 넣어줌으로써 pH와 암모니아, 아질산, 질산염 농도를 낮춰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과기가 있다면 더 안정적인 수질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족관 관리를 할 때 제일 힘든 것이 이끼와 달팽이 제거입니다. 한번 생긴 달팽이와 이끼는 급속히 퍼져 수족관을 보기 안 좋게 만듭니다. 달팽이는 보통 수초나 물고기 구입 시 같이 오는 경우가 많으므로 수초 검역과 물고기 검역을 철저히 해서 달팽이가 수족관 안으로 안 들어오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수족관에 이미 달팽이가 생겼다면 달팽이 예방제를 용량에 맞게 투입해서 수족관 안에 달팽이를 제거하고 1에서 2주 후 다시 달팽이 예방제를 투입해서 알에서 부화한 달팽이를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알에서 태어나는 시기가 다른 경우 꾸준히 달팽이 예방제를 투입하셔야 됩니다. 이끼 관리 또한 이끼 예방제를 투여와 꾸준한 환수를 통해 처음부터 생기지 않게 만들어야 되나 환수와 이끼 예방제를 투여해도 이끼가 좋아하는 환경이 된다면 예방이 어렵습니다. 이끼가 좋아하는 환경은 강한 빛과 사료 찌꺼기, 배설물로 인한 부영양화로, 즉 더러운 물입니다. 불행히도 이끼는 100% 안 생기게 하는 방법이 없으므로 너무 많은 이끼가 생겼다면 전체 물갈이 및 청소를 해주셔야 됩니다. 환수는 보통 일주일에 한 번 10에서 20% 정도의 수족관물을 빼주고 하루 받아둔 수돗물로 물갈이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수족관 전체 물갈이의 경우는 여과기와 바닥재, 물고기를 다 꺼내주고 청소를 하는 경우를 말하며 이 경우는 2에서 6개월마다 수족관 상태를 보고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전체 물갈이 시 수족관은 항상 그 자리에 두고 안에 있는 바닥재, 장식품, 여과기, 물고기 등을 꺼내 씻어주어야 됩니다. 물은 다 버리지 마시고 반 정도는 물고기와 함께 통에 받아두시고 수족관 청소 후 다시 수족관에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고기 관리. 대중적으로 많이 기르는 구피와 네온테트라, 제브라다니오를 기준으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이한 물고기가 아닌 이상 대부분 물고기 관리하는 방법은 비슷합니다. 물고기의 성장 및 생존과 수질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게 사료입니다. 먼저 물고기에 맞는 사료 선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료는 물고기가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크기를 고르시면 됩니다. 요즘은 시중에 물고기 전용 사료들이 많이 있어 그중 가격과 성분을 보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보통 플레이크, 비트 같은 종류가 많으며 이는 모양에 따라 구분합니다. 플레이크는 얇은 종이 같은 모양의 물 위에 오래 떠있는 사료이며 비트는 작은 알갱이 모양의 물에 빨리 가라앉는 사료입니다. 물고기 특성에 따라 지급하시면 됩니다. 사료에서 제일 중요한 게 성분이기는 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게 물고기에게 사료를 지급하는 양입니다. 사료 지급양은 보통 물고기가 3분 안에 먹을 수 있는 양만큼을 하루에 1에서 2회 주시면 됩니다. 너무 적게 준다면 성장이나 생존에 영향을 미치고 너무 많이 준다면 먹지 않고 남은 사료가 수족관 바닥에 가라앉아 썩어가면서 수질을 오염시키고 물고기에게 질병을 유발합니다. 물속은 공기 중과 다르게 직접 물고기와 맞닿아 있어 수질의 영향을 크게 받으며 질병이 퍼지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물고기 질병은 예방이 중요하며 질병이 퍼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 손쓰기 전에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시중에 효과적인 약을 구하기 힘들어 물고기를 구입할 때 질병에 걸리지 않은 물고기를 구별하여 구입하셔야 됩니다. 질병에 걸린 물고기 구별하는 방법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물고기 몸에 이상한 흰점이나 분비물이 붙어있다. 헤엄치는 게 비정상적이다. 물고기들이 수면 위 구석에 모여서 떠다닌다. 힘없이 바닥에 배를 붙이고 가라앉아 있다. 수족관 물이 뿌옇고 거품이 많이 생겨 있다. 이 같은 증상을 보이면 그 수족관에서는 물고기를 구입하시면 안 됩니다. 기르던 물고기가 질병에 걸렸을 경우 먼저 증상을 확인 후 그에 맞는 질병치료제를 사용 방법과 용량에 따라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증상을 찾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환수 전 질병 종합 예방제를 넣어준 후 1시간에서 2시간 뒤 환수를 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수족관 크기와 물고기 특성에 맞춰 스펀지 여과기, 측면 여과기, 배면 여과기, 상면 여과기, 저면 여과기 등을 골라 설치해 주시는 게 좋으며 환수를 대신 할 수 있는 것은 여과기뿐입니다. 그렇다고 환수를 게을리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수족관 관리와 물고기 관리의 핵심은 물관리이며 작은 수족관에 너무 많은 물고기를 기르는 것은 수질 오염과 질병 발생의 원인이 됩니다. 30cm 수족관에 구피 10에서 20마리가 적당하며 사료는 구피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밥 한 공기만 주시면 됩니다.
적당한 사료와 일주일에 한 번 10에서 20% 환수, 이것이 핵심입니다. 깨끗한 수족관에 건강한 물고기를 기르며 물멍을 하는 것이 진정한 힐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질문하세요.